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만도입니다. 코드 번호는 204320이고요. 일단 만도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부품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 테마를 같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만들어진 제품을 납품하는 기업이 현대차가 있고, 최근에는 좀 해외로 매출 다변화를 늘리는 과정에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일단 현대차의 비중이 꽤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현대차와 좀 비슷한 맥락을 가져가는 흐름이 있는데, 주가 흐름만 보더라도 현대차와 좀 비슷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걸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다시 만도로 와가지고 일단은 최근에 엊그제부터 해가지고 자율주행 테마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 그래서 자율주행 관련된 테마에서 좀 올라온 부분과 오늘 아까 보여드렸던 현대차가 올라오는 흐름에서 좀 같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특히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지금 아반떼가 이제 완전히 풀 체인지된 모델로 나왔는데 생각보다 평이 좋습니다. 그래서 풀 체인지된 모델이 대략적으로 한 2,400만 원 정도 하는데, 지금 사전 계약만 1,400건 이상 나오면서 좀 아반떼가 잘 만들어졌다는 평도 있고, 사전 계약건에 따른 매출도 좀 나올 것으로 보이면서 조금 반등세가 나타나고 있지 않나 이렇게도 보여지고요. 또한 현대차에서 지금 올해 투싼 이제 페이스리프트 모델도 나올 예정이고 해서 당분간은 조금 기대를 해볼만 하지 않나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특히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최근에 나온 신형 자동차들은 웬만하면 이제 자율주행 기술이 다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 초기 자율주행 모델만 하더라도 좀 차선 이탈이나 아니면 앞차와의 간격 거리 유지가 좀 불안한 모습이 있었는데, 요즘 들어서 나오는 자동차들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 관련해서 상당히 높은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선 유지나 아니면 앞차와의 간격 거리 모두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율주행 관련해서는 앞으로 더욱 성장성이 기대가 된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볼 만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기술적인 흐름에서 보자면, 좀 코로나 문제 때문에 과대낙폭이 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이 지지권 대략 한 26,000원권이었는데 이탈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내일 이제 대략적으로 한 26,000원, 7,000원 구간을 안착을 시킬 수 있느냐가 제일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긍정적인 건 이때 갭하락했던 구간 매물은 일단 소화시키는 모습이었는데, 내일 이제 61선 위로 완전히 안착해주고 26,000원, 7,000원 이상에서 더 좋은 건 이제 27,000원 부근, 그래서 61선까지 좀 지지해주는 흐름이 나타난다고 했을 때는 이 종목 한번 다시 원래 주가로는 회귀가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 중장기적인 관점, 하반기까지 여유 있게 보실 수 있는 분들은 이 종목 한번 눈여겨볼 만 하고요. 일단 목표가 자체는 4만원 이상까지는 좀 열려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수급이 기존에 조금 없던 수급이 점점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기관이 좀 매수 우위로 돌아오는 모습이고, 또 긍정적인 건 이제 연기금이 좀 주체로 나섰습니다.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투자 성향이 짧게 보는 단타 관점보다는 여유 있게 몇 년 동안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관점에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자, 연기금이 당분간 투자를 계속한다고 했을 때는 조금 주가 적어도 방어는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당분간 이제 다음 주까지 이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유지되는지 그 부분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수급적으로는 어느 정도 돌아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자율주행 테마의 성장세, 그리고 현대차의 최근 나오는 아반떼부터 해가지고 호황이 다시 나타날 수 있다라는 전망, 그런 부분이 좀 겹겹이 쌓인다고 했을 때는 만도 이 종목 한번 올해 하반기까지는 한번 여유 있게 가져가셔도 나쁘지 않은 종목이다 라고는 보입니다. 그래서 손절가는 좀 여유 있게 잡자면 한 2만원까지는 잡고 대응을 한다 했을 때는 한번 해볼 만한 종목이 아닌가 라고 판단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